리플의 소송 승리 이후 100달러를 전망하는 언론기관들이 늘고 있는데요. 하지만 현재 XRP는 100달러는커녕 1달러도 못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100달러까지 가기에는 아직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꾸준히 XRP trading을 통해 수익을 낼 수 있는 필승 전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XRP를 움직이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모멘텀과 변동성입니다. 2020년 11월부터 21년 4월까지 리플이 300원대에서 2,500원대까지 대세 상승을 했습니다. 이때를 보면 리플 생태계의 확장과 호재 등이 겹쳤고 비트코인 상승장과도 맞물렸습니다. 결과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강하게 나왔고 변동성이 큰 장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상승 모멘텀과 변동성이 중요하다는 것은 알지만 눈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매매에 활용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다행히 이 모멘텀과 변동성을 눈으로 보여주는 지표가 있습니다. 이것을 처음 매매에 활용한 사람은 존 카터라는 트레이더입니다. 그는 스퀴즈라는 지표를 개발해 1996년부터 200만 원을 시작해 현재 230억 원을 만든 전설의 투자자입니다. 그는 스퀴즈라는 지표를 만들어 상승 모멘텀이 생겨나는 곳을 녹색 막대가 나오면서 알 수 있게 해서 매수 타점을 잡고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을 흰색 점으로 알려줬습니다. 녹색 막대가 줄어들고 밝은색 녹색에서 어두운 녹색으로 바뀌면서 고점 시그널을 보여주면서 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지표는 XRP가 급등이 나올 때는 어김없이 모멘텀과 변동이 이 지표를 통해 포착이 됐는데요. 올해 7월 급등이 나올 때도 빨간색에서 녹색 막대로 바뀌고 흰색 점이 나오면서 폭등 신호를 예고했습니다. 이 지표를 활용해 리플 일봉으로 중장기 투자도 할 수 있지만 분봉으로 데이 트레이딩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빨간색 막대에서 녹색 막대로 바뀌면서 매수 타점을 알려줬고 빨간 점에서 흰색으로 바뀌면서 상승 변동성이 더 커졌고 어두운 녹색 막대로 바뀌면서 점점 막대 높이가 낮아졌습니다. 이때 고점 시그널을 주면서 익절 타이밍을 알려줬습니다. 이 매매법은 리플 외에도 비트코인 등 모든 코인으로 매매가 가능합니다. 이 지표를 추가하는 방법은 차트 상단 지표를 클릭 후 돋보기 옆에 스퀴즈를 치면 Squeeze Momentum Indicator를 클릭해줍니다. 이 Squeeze Momentum Indicator는 레이지 베어라는 투자자가 코인 매매에 적합하게 만들었는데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like를 받고 대중적이고 신뢰도가 있는 지표입니다. 스퀴즈 모멘텀은 녹색과 빨간색 히스토그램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히스토그램이 빨간색에서 녹색으로 바뀌면 그 순간 매수 타이밍이 온 것을 알 수 있고 그 뒤로 급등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5분봉으로 오전에 사서 오후에 파는 전략으로 간다면 하루에 꾸준히 20-30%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매 시 승률은 65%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35%의 손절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XRP 5분봉 차트에서 빨간 막대가 녹색으로 바뀌면서 매수 사인이 나왔지만 가격이 하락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변동성과 모멘텀은 상승을 받지만 상승 추세가 아니라 하락 추세였던 것이죠. 따라서 상승 추세, 하락 추세를 알려주는 200일 이평선을 추가해 주겠습니다. 200일 이평선 추가 방법은 지표를 클릭 후 돋보기 옆 EMA를 넣고 지수이동 평균을 클릭해 줍니다. 200일 이평선을 추가했습니다. 200일 이평이 우하향하고 있고 캔들이 200일선 밑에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아닌 하락 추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퀴즈 모멘텀에서 매수 시그널이 나왔지만 하락 추세에서 나온 매수 시그널이기 때문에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200일선을 추가해서 추세까지 점검을 하면 승률은 65%에서 85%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15% 손절할 때의 공통점을 파악해 승률을 더 올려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스퀴즈 모멘텀이 매수 시그널이 떴고 200일선이 우상향하고 있고 캔들이 200일선 위에 있는 매수 타이밍이 떴지만 하락을 했습니다. 이 경우는 모멘텀과 변동성, 추세는 파악했지만 저항대에 걸려 매도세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지지저항을 눈으로 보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따라서 지지저항을 알려주는 지표를 추가해 승률을 90%대까지 끌어올려 보겠습니다. 지표를 클릭 후 Support and를 치고 Support and Resistance Levels with Breaks를 클릭해 줍니다. 파란색 지지선과 빨간색 저항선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스퀴즈가 매수 시그널이 떴고 200일선 위에 있는 이 매수 타점이 사실은 저항대에 걸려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지표를 활용해 실전 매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5분봉을 예시로 들겠습니다. 먼저 스퀴즈 녹색 막대가 생기기 시작했고 변동성을 예상해주는 흰색 중앙 점들을 통해 매수 타점이 맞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 타점 캔들이 200일선 위에 있고 빨간색 저항대를 돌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수를 해보겠습니다. 이후 가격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저항대에 걸리고 녹색 막대가 빨간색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서 익절을 해줍니다. 이번에는 하락에 투자하는 숏 포지션 진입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스퀴즈 모멘텀이 하락을 나타내는 빨간색 막대로 바뀌었고 앞으로 변동성이 커질 것을 알려주는 흰색 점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매도 캔들이 200일선의 하락 이탈과 동시에 파란색 지지선도 하락 돌파했습니다. 이 지지선은 이제 저항선 작용을 하기 때문에 큰 하락이 예상됩니다. 이후 가격은 급락했습니다. 그리고 지지선에서 익절을 해줬습니다. 오늘은 전세계 1위 지표인 스퀴즈 모멘텀을 활용한 매매 전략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집에서 매매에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이 세 가지 지표를 추가할 때 한 가지 문제가 생기실 겁니다. 스퀴즈 모멘텀을 추가하고 200일 이평선까지 추가하는 것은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지지저항을 추가하려고 하면 유료 결제를 하라고 메시지가 뜹니다. 트레이딩뷰는 두 개까지는 지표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지만 세 개부터는 유료를 결제해야 하는데 소액 투자자에게는 부담스러운 금액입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 세 개의 지표를 나타낼 수 있는 소스 코드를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 소스 코드를 받으셔서 차트 하단 파일 에디터를 클릭해 이 부분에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시고 저장과 차트에 넣기를 해주시면 무료로 세 개의 지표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소스 코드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5번과 스퀴즈 소스코드 메시지 남겨주시면 스퀴즈 소스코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